민족중흥의길 박정희. 본 내용은 박정희 대통령께서 직접 집필하신 원본으로 편의상 5 내지 6분 분량으로 나누어 내용과 함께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시면 박정희 대통령 저서 모든 내용을 읽으실 수 있으십니다. 제4장 고도산업사회의 도전, 인정 있는 사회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는 비단 자기 부모뿐만이 아니라 이웃과 직장에서 딱하고 어려운 사람을 자기 부모나 가족처럼 보살피는 아름다운 인정가화도 흔히 들을 수 있다. 이러한 정신과 자세가 가족이나 이웃만이 아닌 온갖 사회조직 속에서 폭넓게 스며들 때 그것은 조직화되고 전문화되는 산업사에서도 따뜻한 인간관계를 유지 발전시킬 수 있는 토양이 될 수 있는 것이다. 스승과 제자 간에, 윗사람과 아랫사람 간에, 그리고 기업주와 근로자 간에는 언제나 사랑과 신뢰에서 우러나는 인간적인 유대가 필요한 법이며, 이를 바탕으로 우리는 거대한 사회 조직 안에 즐거운 일터와 화기에 찬 삶의 터전을 만들 수 있는 것이다. 이러한 뜻에서 지금 전국에서 전개되고 있는 우리의 새마을 운동은 이 땅에 인정 있는 사회를 건설해 나가는 하나의 좋은 본보기라고 할 수 있다. 새마을운동은 단순히 자연부락이나 행정단위 동과 같은 마을이 아니라 우리 민족의 전통과 현대 문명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 생활 공동체이다. 그래서 옛마을이 아니라 새마을인 것이며, 농촌과 도시는 물론 공장과 회사 그리고 학교 등 사람들이 함께 모여 사는 곳이면 어디서나 구현될 수 있는 하나의 인간적인 사회라고 할 수 있는 것이다. 새마을운동이 사회 변화의 규모와 속도가 크고 빠른 사회에서 큰 중요성을 가지게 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어느 나라나 큰 도시에서는 많은 사람이 가까운 이웃에 살면서도 그 인간관계가 극히 소원해지고 때로는 서로의 무관심 속에 인정이 메마르기 쉽다. 특히 수도 서울을 비롯한 우리나라의 대도시들은 짧은 기간 동안에 이례적으로 빨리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질적인 요소가 한데 뒤섞여 가치관의 혼란과 퇴폐적인 경향마저 보이고 있음을 부인할 수 없다. 그러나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 건전한 정신 자세와 생활 태도를 갖고 우리 것의 바탕 위에서 현대 문명의 편리를 추구해 나간다면 우리의 도시는 외래 문화의 창구로서 또는 현대와 전통을 조화시키는 민족문화의 중심지로서 그 값진 구실을 다 할 수 있을 것이다. 이제 우리 도시에서도 새마을운동과 새마음운동이 점차 뿌리를 내려감에 따라 가정과 직장과 이웃에서 손쉬운 일부터 함께 실천하는 가운데 건전하고 인정있고 명랑한 사회 기풍이 조성되어 가고 있다. 많은 사람이 낭비와 불신과 불화의 누습을 떨어버리고 절약하고 근면하고 융합하는 생활에 앞장서고 있으며 도시에 나타나기 쉬운 비정과 개인주의를 경계하면서 이웃 간에 격이 없는 마음의 문을 열고 서로 믿고 도우면서 살아가려는 의욕을 보이고 있다. 확실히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나가고 있는 것은 분자화된 개인들이 서로 떨어져 사는 고독한 사회가 아니라 개인과 개인 간의 관계가 성실과 신뢰와 우애로 묶인 정다운 사회이다. 우리는 우리의 인정과 인연을 보존함으로써 인간이 주인이 되고 인간이 인간답게 살 수 있는 풍요한 산업사회를 이 땅에 세워가고 있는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확고한 미래상을 갖고 물질 문명과 정신을 조화시키면서 경제의 고도 성장을 지속해 나간다면 90년대까지는 실로 남부럽지 않은 풍요하고 살기 좋은 복지사회가 이 땅에 이룩될 것이다. 그때 우리는 1인당 국민소득이 선진국권에 들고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손꼽히는 수출대국이 될 것을 기약하고 있다. 그때가 오면 우리 국민은 누구나 안정되고 마음에 드는 직장에서 생산의 역군으로 즐겁게 일하고 풍족한 보수와 혜택을 받으면서 보다 밝은 내일을 설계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도시와 농촌을 막론하고 단순히 기본적인 생활이 보장되는 수준을 훨씬 넘어 누구나 과학 문명의 이기가 가져오는 쾌적하고 안락한 환경 속에서 품위 있는 문화생활과 여유 있는 오락생활을 즐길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우리 자녀들에게는 고등교육의 문이 널리 개방되어 학비나 취직 걱정 없이 새로운 학문과 기술을 갈고 닦음으로써 세계에서 어떤가는 한국인의 자질을 유감없이 발휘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우리 국토의 모습도 상전벽해라는 옛말 그대로 크게 변모해 있을 것이다.
이러한 생활 환경 속에서 우리 민족 문화도 찬란하게 개화할 수 할 것이다. 아름답게 가꿔진 자연과 함께 곳곳마다 문화의 유적이 복원되어 문화 한국의 모습을 새롭게 할 것이며, 건전하고 밝은 대중문화와 오락이 발달하여 누구나 풍부한 정서 생활을 즐길 수 있을 것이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 사회가 물질적으로 풍부하면서도 정서와 인정이 넘치고 격조 높은 정신문화가 꽃피는 건전하고 명랑한 사회가 된다는 전망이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젊은이들이 읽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